2015년 오스트리아에서 세계 수염 선수권 대회가 열렸습니다. 별 모양의 수염부터 코뿔소를 연상케 하는 수염까지 개성 넘치는 수염을 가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. 이만하면 수염이 아니라 예술이라 해도 손색이 없겠죠?
다양한 수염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구렛나룻이죠. 구렛나룻이 있으니까 이 남성미가 물씬 풍기지 않습니까?
네, 근데 이 구레나룻이 어떻게 생겨난 말인지 아셨어요?
그 구렛나룻은 그 수염의 한 종류인데, 여기에도 무슨 어원이 있습니까?
구레는 소나 말의 목에서 고삐에 걸쳐 얽어매는 줄인 굴레에서 리을이 탈락한 옛말입니다. 그리고 나룻은 수염을 뜻하는 순우리말인데요. 이렇게 구레와 나룻이 합쳐져 이루어진 합성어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이 구렛나룻은 굴레처럼 난 수염이다, 뭐 이런 뜻이로군요.
네, 구렛나루와 구렛나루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는 모두 표준어가 아닙니다.
맞습니다. 그 막상 쓰려고 하면요, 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많은데 이번 기회에 맞춤법까지 아주 정확하게 알게 됐어요. 네, 오늘 아주 그 정확하게 알게 된 재미있는 낱말 구레나룻입니다.
구레나룻은 귀 밑에서 턱까지 잇따라 난 수염이란 뜻으로 소나 말의 머리와 목에서 고삐에 걸쳐 얽어내는 줄을 뜻하는 구레와 수염을 뜻하는 말인 나룻이 합쳐진 것에서 유래했습니다.
네, 이 구렛나룻 하면은 이제 그 엘비스 프레슬리가 딱 떠오르는데요. 저도 이번 기회에 그 구렛나룻이나 한번 길러볼까요?
네, 정재환 씨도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요.
네.
구레나룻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인상도 확 달라져 보이니까 신중하게 결정하세요.